대한독립 만세를 외치기 전에 양주시 홍보대사 별산의 레벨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3.1운동 기념식은 땡땡땡 3.1운동 기념공원에서 열린다.
가리비!
땡! 올해는 몇 주년 기념식일까?
100주년!
땡! 3.1운동 당시 일제에 항거하다 희생된 열사는?
백남봉!
땡!
이용식!
땡!
강수현!
땡! 3.1운동 당시 외쳤던 구호는?
대한민국!
에이! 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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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갖고 홍보대사 하겠어? 따라해봐. 대한독립 만세! 대한독립 만세! 만세!
대한독립
만세!
만세! 짜증이 났어. 땡! 땡! 땡!
에서 열린다.
가리비!
아, 가리비 맞잖아요.
가래비.
아, 가래비. <laughs>
아, 가리비.